제가 은강 작가님께 추천하고 싶은 책은 김혜순 시인의 날개 환상통입니다. 은강 작가님이 시인들을 놀릴 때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.
네.
시인들 노트북 왜 사요? <laughs> 이런, 이런 얘기. 노트랑 펜만 있으면 되잖아요.
아니요, 노트랑 펜도 없어도 된다고 보고요. 냅킨.
물론 그 은강 작가님께서 그 시의 압축적이고 뭔가 그 물리적인 분량이 짧다는 특성을 좀 재미있게 어, 이르시는 건 알겠지만 본때를 보여주기 위해서 김혜순 선생님의 시집을 골랐고요. 냅킨 위에 이런 에너지를 폭발시킬 수 있는지 한번 체험을 해보시라고.
저는 한강 선생님의 검은 사슴을 골랐습니다.
한강 검은 사슴. 검은 사슴.
저는 한강 선생님 서재에서 코카콜라를 해서, 왜냐하면 다 좋거든요. 뭐를 추천해도 사실은 상관이 없었습니다.
음,
검은 사슴은 아마 한강 선생님의 첫 장편 소설로 알고 있는데요.
네.
어, 아주 긴 호흡의 <laughs> 이야기. 페이지를 쉽게 넘기기가 힘들 정도로 한 문장 한 문장이 너무너무 정말 아름답습니다.
음,
딱 책장을 덮었을 때의 감동 같은 것을 유계영 시인님이 느껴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추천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음. 네, 맞습니다.